자, 이제 계산 문제 예제 가지고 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직접 배분법하고 단계 배분법 예제 가지고 문제는 풀 거예요. 아시죠? 근데 직접 배분법은 문제가 쉬우니까 여러분들한테 그냥 몇 페이지에 있습니다 라고 설명만 하고요. 단계 배분법은 실제 기출문제 있거든요. 그거 같이 풀어볼게요. 알죠? 어. 자, 이백십 페이지 문제. 자, 이백십 페이지에 십 번 있죠? 어, 십 번 가지고 우리가 직접 배분법 문제를 풀 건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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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건데 저는 문제를 안 읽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다 구할 거거든요. 뭘 물어볼지 모르니까 전 다 구할 거기 때문에 문제에서 뭘 구하라 이건 안 할 거예요. 됐죠? 어. 자, 보시죠. 십 번 볼게요. 자, 읽어보면, 자, 주식회사 세무는 직접 배분법 보이시죠, 여러분들? 어, 보시자마자 어, 보조부분끼리 용역 주고받는 거 무시다 이 생각 드셔야 돼요. 음. 자, 직접 배분법을 이용해서 보조부문의 제조간접비를 제조부문에 배부하고자 한다. 이것만 볼 거예요. 음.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표를 보실 때 거기 보조부문이 전력하고 수선 있죠? 보조부문이에요, 그죠? 어, 그리고 오른쪽에 제조부문이 조립부문하고 절단부문이 있잖아요. 맞죠? 자, 그리고 거기 혹시 자기 부문의 원가 보이세요? 자기 부문의 원가? 아, 그 말은 본인 부문의 원가가 있다는 얘기예요. 어, 보시면 거기 전력 부문의 원가가 얼마 있대요? 그죠? 십만 원 있다라는 거 보이세요? 어. 자, 그 다음에 수선 부문이 보조 부문이죠. 원가 이, 얼마 있어요? 그죠? 이십만 원 있죠, 여러분들. 아, 그럼 여기를 보시면 여기. 그럼 제가 아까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어떠한 방법이든 보조 부문의 원가는 제조 부문에 싹 다 나눠줘야 돼요. 어떠한 방법이든. 단지 그 세 가지 방법의 차이는 보조 부문끼리 용역 주고받는 걸 고려할 거냐 말 거냐의 차이예요. 아시죠? 근데 지금 보조 부문의 원가가 아직 있죠? 그 말은 아직 보조 부문의 원가를 제조 부문에 나누어주기 전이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그래서 배분전 제조 간접비도 배분전 원가라고 적으시면 돼요. 아셨죠? 무슨 말인지. 예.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잘 보실 게 뭐냐면 거기가 거기 표 있죠? 표. 표에서 어느 부문이 다른 부문한테 제공한 여러분들 그 용역이거든요. 그거 해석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셨죠? 지금이야 여러분들이 좀 구하기 쉽게 나와 있지만 시험에서 가장 더러운 다 퍼센트로 줘요. 알죠? 어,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전력 부문 있죠? 그 표 보셔, 표 보셔야 돼요. 자, 전력 부문이 수선 부문한테 몇 제공해요? 전력 부문이 수선 부문한테.
사십 킬로와트.
사십, 백. 사십, 사십이에요, 백이에요. 전력이 수선한테 제공하는 거. 그죠? 요거 해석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보시, 여기 보시면 몇 페이지죠? 이백십 페이지? 여러분들이 꼭, 아, 왜 전산회계 이걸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전산회계 이걸 꼭 <laughs> 다 당황스러워. 이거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요거, 요거죠, 요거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시냐면 가로로 보셔야 돼요. 가로로. 세로가 아니에요. 알죠? 자, 여러분 세로하고 가로는 뭔지 설명 안 드릴게요. 여러분들 무시하는 행위죠? 그죠? 어, 무시하는 행위 설명 안 할게요. 어. 자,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해요. 뭐냐면 전력이 제가 지금 수선한테 몇 제공하냐 그러잖아요. 이걸 만약에 세로로 보시죠. 그럼 세로면 전력이 수선한테 제공하는 건 백이에요. 백. 이게 세로죠, 세로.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가로로. 전력이 수선한테 이렇게 사십 킬로와트 제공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어? 되셨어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여기 전력 있죠. 여기 전력. 전력이 조립한테 제공하는 거 팔십 이렇게 가로로. 그 다음에 전력이 절단한테 제공하는 거 팔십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이해, 이해되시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 자, 여기 수선 있죠? 수선 부문이 전력한테 이렇게 백 시간 주는 거예요. 이게 아니에요. 수선, 이거 여기 수선이 전력한테 이렇게 하면 세로잖아요. 수선이 전력, 이게 세로죠. 어렵죠, 여러분들? 이게, 이게 세로예요? <laughs> 이게 세로예요. 그렇죠? 수선이 전력한테 세로로 보면 사십 킬로와트예요. 지금 여러분들 킬로와트하고 시간을 주니까 판단이 가능하신 거지 퍼센트로 주면 판단이 잘 안 돼요. 다 퍼센트로 주면. 아셨죠? 어, 그래서 이렇게 해요. 수선이 전력이 가로잖아요. 맞죠? 그래서 수선이 전력한테 백 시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제공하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들? 이거 해석하는 건 어떤 배후법이든 똑같아요. 용역 제공하는 거. 아셨죠? 음. 여기 수선이 조립한테 제공하는 게 삼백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아셨죠? 아, 그 다음에 수선이 절단한테 제공하는 거 이백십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어요? 가로, 그렇죠? 세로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그렇죠? 가로로 교차하는 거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음. 계속 해보면, 음.
음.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된 거예요. 전력이 수선한테 사십 킬로와트, 그죠? 어, 전력이 조립한테 팔십 킬로와트 이렇게 보신다는 얘기예요. 어, 전력이 절단한테 이렇게, 수선이 전력한테 이렇게 되셨죠? 어, 네, 수선이 조립한테 삼백 시간, 수선이 절단한테 예, 삼백 시간 이렇게 이백 시간 되시겠어요? 음, 일단 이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질문이에요. 배분 후, 배분 후 절, 보조분의 원가는 얼마일까요? 영 원이에요. 영 원. 없어요. 왜냐면 보조부문의 원가를 제조부문에 싹 다 나눠줘야 어떤 방법이든. 그래서 보조부문의 원가는 배분 후는 절대 있으면 안 돼요. 아셨죠? 일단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어요? 요거 아, 하시고, 이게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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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왔지? 잘 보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우리 직접 배부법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럼 직접 배부법은 보조 부문이 또 다른 보조 부문한테 제공하는 걸 무시하는 거죠. 무시하는 건 무조건 X 쳐놓고 시작을 하셔야 여러분들 안 헷갈려요. 처음 연습하실 때. 그 말은 여기 자, 전력 부문이 보조 부문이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전력 부문, 아, 또 다른 보조 부문인 수선 부문한테 사십 킬로와트 제공하잖아요. 요거 무시해요, 무시. 그러니까 X. 전력 부문이 수선 부문, 즉 보조 부문이 또 다른 보조 부문에 제공하는 거 고려하지 않겠다. 이 뜻이고. 이해되세요? 음. 그 다음에 수선 부문 보조 부문이죠. 수선 부문이 또 다른 보조 부문인 전력한테 백 시간의 수선 제공하고 있잖아요. 요것도 보조 부문이 또 다른 보조 부문한테 제공하는 거 이거 고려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쳐놓으셔야 여기다 배부를 안 하게 돼요. 아시죠? 음, 그럼 어떻게 배부하는지 해볼게요. 자, 일단 전력 부문을 배부하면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전력은 십만 원 다 배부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그죠? 아, 전력은 이제 십만 원을 수선에 배부하면 안 돼요. X 쳐놨으니까. 오케이. 예, 그래서 전력은 수선한테 배부하지 않고 전력 부문은 이십만 원을 조립과 절단의 팔십 대 팔십의 비율로 배부하면 되는 거예요. 사십은 고려 안 한다라고 했잖아요. 이해되시겠어요? 음. 해보면 그다음 전력이 조립한테 나눠줄 건 네, 십만 원이 총 요 두 개만 고려하는 거죠. 얘 고려 안 하니까. 맞죠? 어, 그래서 총 백육십 킬로와트에 대한 것도 두 개만 고려하는 거니까요. 어, 그 중에서 조립 부문한테 제공하는 전력이 팔십 킬로와트죠. 어, 물론 여러분 계산하시기 쉽죠. 어, 이렇게 하시는 거고. 음. 그 다음에 전력 부문이 제조 부문인 절단 부문한테 제공할 금액은, 배부할 금액은 십만 원이 총 백육십 킬로와트에 대한 거. 그 중에서 전력이 절단한테 제공하는 게 팔십 킬로와트죠. 그렇게 분배하면 되겠죠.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래서 일단 전력 부분 배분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조 부분, 수선 부분 남았죠? 어, 수선 부분은 얼마를 배부해야 영이 되는 이십만 원 다 배부해야죠. 그래서 수선 부분이 이십만 원 배부 둘이 교차하는 거, 어, 이십만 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수선 부문은 요 이십만 원을 에프엠대로 하면 백 시간, 삼백 시간, 이백 시간 요렇게 나눠줘야 돼요. 에프엠대로 제대로 하려면. 맞죠? 어, 근데 수선 부문이 전력 부문한테 백 시간 제공하는 건 보조 부문이 보조 부문한테 제공하는 거니까 고려 안 하는 거잖아요. 이해되세요? 어, 그 말은 그냥 수선 부문의 원가는 그냥 조립 부문에 삼백 시간 제공하고 있고, 수선 부문이 제조 부문인 절단 부문한테 이백 시간 이렇게 제공하고 있잖아요. 요 두 개만 고려하겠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나요? 어떻게 하면 돼요? 수선 부문은 조립 부문에 얼마를 제공하면 되냐면 총 오백 시간에 대한 거죠. 오백 시간. 이 백 시간도 나눠, 백 시간 나눠주고 고려하지 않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수선 부문은 제조 부문 전체에 대한 수선 유형은 오백 시간 제공하고 있죠. 그 시간 중에서 조립 부문한테 제공하는 수선 시간이 삼백 시간이죠. 이렇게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수선 부문이 절단 부문한테 배부해줄 금액은 이십만 원 배부해줘야 되고요. 아, 그럼 총 제조 부문한테 제공하는 게 오백 시간이죠. 그 중에서 제조 부문인 절단 부문한테는 이백 시간의 수선 제공하고 있으니까 분자 이백 넣으시면 돼요. 그죠? 아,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가 조립 부문의 원가 볼게요. 그럼 조립 부문은 이게 본인의 원가죠? 본인의 원가고 보조 부문인 전력 부문한테 요금액 받았고요. 그 다음에 보조 부문인 수선 부문한테 요금액 받았죠? 그럼 이걸 세도로 합친 게 조립 부문의 총원가가 되겠죠. 그죠? 음, 그렇게 하면 육십칠만 원 나올 거야 아마. 그래서 직접 배분 나오면 감사한 문제예요, 여러분들. 계산 문제 쉬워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절단 부문은 본인의 원가 사십이만 원, 그 다음에 보조 부문인 전력한테 요금액 받았고요. 그 다음에 보조 부문인 수선 부문, 수선 부분한테 요금액 받았죠. 그렇죠? 어, 그러면 절단 부분의 총원가는 이거 다 더하게 되겠죠. 그렇죠? 아, 그러면 오십오만 원 나와요. 좀 믿으시고. 아셨죠? 어, 그러면 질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배분 전 제조간접비하고요, 배분 후 제조간접비 총 금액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총 금액. 총 금액이에요. 총 금액. 같을까요? 다를까요? 이것도 예전에 한번 말문제를 몇 번 낸 적이 있어요. 같아요. 계산하시면 여러분들이 백이십이만 원 나와요. 배분 전 제조간접비 싹 다 합쳐보시고 배분 후 제조간접비 싹 다 합쳐보시면 금액 똑같아요. 왜일까요? 보조 걸 그럼 제조 나눠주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만약에 빵을 여, 여러분들 여덟 개 사오셨어, 부모님이. 맞죠? 여덟 개 사오셨는데 그 여러분들한테 다 나눠준 거예요, 부모님 거를. 부모님이 보조부문이고 여러분이 제조부문이라고 하면 그럼 빵 총 개수 변함이 없죠. 부모님이 빵을 여러분들 뭐 예, 예수님은 아니잖아. 뭐 갑자기 빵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빵을 만드셨다, 뭐 창조해내셨다도 아니잖아요. 이해되시겠어요? 어, 그래서 말문제 대비. 음. 자, 여기는 쉬운데 이제 단계 할게요. 단계. 자, 교재 이백칠 페이지입니다. 단계는 좀 신경 쓰셔야 됩니다. 좀 어려... 네, 보조, 어, 보조래 또. 어, 어제 잠을 좀 많이 못 자. <laughs> 네, 그 직접 배포보다 좀 어렵습니다. 살짝. 자, 이백칠 페이지. 자, 예제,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뭘 볼 거냐면 어떤 방법인지, 그리고 단계 배부법이니까 얘는 어디부터 먼저 배부할지는 봐야 돼요. 자, 보죠. 첫 번째 줄. 자, 배움의 다음 자료에 의해서 단계 배부법으로 보조 부문비 배부표를 작성하세요. 우리 시험에 배부표 작성하는 문제는 안 내요. 아시죠? 어, 그러니까 그냥 단계 배부법 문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자, 근데 핵심은 거기죠. 자, 두 번째 줄 끝에 밑줄입니다. 밑줄. 수선 부문비를 먼저 배부하는 것으로 한다의 밑줄. 이백칠 페이지. 음. 자, 잘 따라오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이백칠 페이지 예제 두 번째 줄 끝에 수선 부문비를 먼저 배부하는 것으로 한다. 거기에 밑줄 치시고요. 먼저 배부니까 수선 부문이 선순위 보조 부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수선 부문에다가 선순위 보조 부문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수선 부문에다가 선순위 보조 부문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음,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동력 부문 보이시죠? 보조 부문, 또 다른 보조 부문이 동력 부문 있잖아요. 표 보이세요? 어, 그러면 동력 부문이 후순위 보조 부문이 되는 거예요. 알죠? 단계는 반드시 선하고 후를 나누셔야 됩니다. 잘 안 나누시면 반대도 답이 꼭 있어요. 아셨죠? 왜냐면 그분들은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걸 잘 캐치해내거든요. 그분들이 고생하셨던 동네가 여러분들이 실수하신 동네 중에 하나예요. 다. 어. 그래서 거꾸로 해도 답이 나오게끔 출제해요, 실제로. 자, 됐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이 여기서 이제 그 다음부터 다 똑같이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음, 음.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음. 그래서 여기 배분전 제조 간접비 다 적어놨어요. 아셨죠? 어, 그리고 용역 제공하는 거 다 적어놨어요. 맞죠? 어, 우리가 그러니까 단계하고 어떤 방법이든 우리가 배분전 제조 간접비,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이 어떤 부분한테 몇 퍼센트 나눠줬다, 이거는 보는 방법 똑같아요. 되, 되시겠죠?
생략해도 돼요. 할게요. 생략. 알죠? 어. 자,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여기서 보시, 보실게 이게 핵심이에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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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판. 자, 보시면 제가 수선 부문이 선순위 보조 부분이었죠. 그래서 여기다가 꼭 선후를 꼭 적으시는 습관 들이셔야 돼요. 아셨죠? 안 적으시면 정말로 큰일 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지금 수선 부문부터 먼저 배부한다라고 해서 얘가 선순위잖아요. 그리고 동력 부문이 후순위 보조 부문이란 말이에요. 이걸 안 적으시면 동력이 선순위 같아요. 얘가 먼저 튀어나왔으니까. 아닌가? 아무튼 네. 자, 그럼 보시, 보시죠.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어디 부분부터 배부한다 라고 돼 있냐면 수선 부분부터 배부한다 라고 돼 있죠. 그럼 당연히 배분 후 제조간접비는 어떠한 방법이든 다 영이에요. 되시, 되시겠어요? 음. 자, 그러면 수선 부문은 얼마를 배부해야 영이 돼요? 팔, 팔만 원. 팔만 원 배부하면 되죠. 팔만 원. 그죠? 팔만 원 배부하면 되죠? 어. 그래서 수선 부문은 팔만 원을 배부하면 돼요. 여기가 되셨어요? 어, 이렇게 잘 보세요. 보시면. 그러면 우리가 수선 부문은 지금 보조 부문인 동력 부문에 육백 시간의 수선 제공하고 있죠. 그죠? 어, 그리고 수선 부문은 제조 부문인 절단 부문에 육백 시간, 수선 부문은 조립 부문에 팔백 시간 이렇게 제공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수선 부문이 선순위 보조 부문이죠. 그럼 수선 부문 입장에서 동력 부문한테 제공하는 게 육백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수선 부문이 동력한테 제공하는 건 후순위 보조 부문한테 제공하는 거예요? 선순위 보조 부문한테 제공하는 거예요? 네?
후순위요.
그렇죠. 후순위예요. 여기도 적어놨잖아요. 얘가 선이고 얘가 후니까. 그러면 수선 부문부터 먼저 배부한다라고 했으니까 선순위 보조부문이 동력부 후순위가 후순위 보조부문한테 제공하는 게 되는 거예요. 되, 되시, 되시겠어요? 오케이. 어, 그러면 선순위 부문이 수선이었죠. 방금 문제에서. 후순위 부문한테 제공하는 게 육백 시간이잖아요. 고려해요, 안 해요? 해요. 여기 핵심이에요. 후순위 보조 부문에 꼭 배부해 주셔야 돼요. 요게 핵심이에요. 이걸 안 해오시면 틀려요. 그 말은 얘 X 치면 안 돼요. 선순위 보조 부문이 후순위 보조 부문한테 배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단기 배부. 아니, 그렇게 만들어졌다니까 방법이. 여러분들 선생님 이해가 안 돼요. 이건 이해가 아니야. 여러분들 공장에서 이렇게 하겠대. 아셨죠 여러분들? 어, 선생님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원래 이해 안 되는 파트예요. 그렇죠? 공장에서 단계 배부분 후순위 보조가 이렇게 돼 있어 그냥. 아, 이런 거 이해하시려고 하시면 안 돼. 그렇죠? 공장에서 이렇게 하겠다는데 여러분들 왜요? 어. 그렇죠? 이렇게 하면 원가 이해 못해요. 진짜입니다. 원가 이해 못하시는 분들이 팩트를 얘기하자면 진짜로 다 이 막 이해를 백 퍼센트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잘 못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시죠? 어. 그래서 여기 고려해야 됩니다. 이거 치면 안 돼요. 어. 해보면, 그러면 일단 뭐 수선 부문이 후순위 부문인 동력 부문한테 육백 시간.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절단 부문한테 육백 시간, 조립 부문한테 팔백 시간 제공하고 있잖아요. 이걸 이제 다 고려해야 되는 거예요. 다. 아시죠? 다 고려하면 전체 이천 시간의 전체. 수선 부문은 전체로 따지면 이천 시간의 수선 용역 제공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해, 이해되시겠어요? 오케이? 네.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수선 부문은 동력 부문에 팔만 원 나눠줘야 되는 거죠. 후순위 보조부문에 제공, 후순위 보조부문에 지금 하는 거니까. 맞죠? 어, 그럼 총 이천 시간의 수선 용역 제공하고 있죠. 그 중에서 후순위 보조부문인 동력한테 제공하는 육백 시간 고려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죠? 요거, 요거. 핵심이고. 자, 그 다음에 수선 부문이 제조 부문인 절단 부문한테 나눠줄 금액은 총 팔만 원 나눠줘야 되고요. 전체 이천 시간 중에 절단 부문한테 육백 시간의 수선용역 제공하고 있죠. 이렇게 되셨, 되셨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수선 부문이 조립 부문한테 배부할 건 총 이천 시간 중에 팔백 시간의 수선용역 제공하고 있죠. 되시겠어요? 이렇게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동력 부문이에요. 그러면 동력 부문은 지금 수선 부문한테 이만 킬로와트의 동력을 제공하고 있죠. 근데 동력 부문은 선순위 보조 부문이었어요? 후순위 보조 부문이었어요?
후순.
후순위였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선생님 후순위라고 안 줬는데요? 아니, 수선 부문이 부터 먼저 배부한다라는 거, 수선 부문이 선순위 보조 부분이라는 얘기예요. 그냥 후순위 보조 부분인 거죠. 자연스럽게. 이해되세요? 우리 시험에는 단계 배부는 선순위밖에 안 줘요. 그럼 나머지가 자동적으로 후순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음. 그럼 동력 부문은 후순위고, 후순위 보조 부문이 수선 부문한테 제공하는 이만은 선순위한테 제공하는 거잖아요. 맞죠? 어, 그래서 여기 후순위 보조 부문에 배부하는 게 핵심이라면, 반대로 얘기하면 선순위 보조 부문한테 제공하는 건 고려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실까요? 어, 그러면 동력 부문, 후순위 보조 부문인 동력 부문이 선순위 보조 부문인 수선 부문한테 제공하는 건 고려하면 안 돼요. 여기서 안 되죠. 고려하면 안 돼요. 왜 얘부터 나오냐? 알죠? 고려하면 안 돼요. 이해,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얘는 고려하지만 얘는 고려 안 하는 게 일부 고려잖아요. 이해되시겠어요? 어, 그래서 요거 안 해주면 큰일 나요. 음, 요거.
그죠? 자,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잘 보셔야 돼요. 물론 요거 중요하지. 뭐냐면 지금 동력 부문이 배분 후 제조 간접비가 영이어야 되잖아요. 당연히 보조 부문은 배분 후에 금액이 있으면 안 돼요. 잘 보셔야 될 게, 그러면 지금 동력 부문은 자기 부문의 원가만 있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수선 부문한테 요 금액을 받았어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면 동력 부문은 본인의 원가 십이만 원도 있지만 수선 부문한테 받은 요 금액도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개를 더한 걸 배부해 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핵심이 요놈식이에요. 핵심. 그렇죠? 이것도 배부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 되셨나요? 네, 이거 하고 빨리 쉴게요. <laughs> 왠지 힘드신 것 같은데. 그럼 해보죠. 일단 이 고려 안 하는 게 이해되시니까 아까. 어. 자, 그러면 동력 부문은 이렇게 하죠. 그럼 동력 부문은 수선 부문한테 이만 킬로와트를 지금 제공하고 있어 고려 안 하잖아요. 그러면 동력 부문은 절단 부문하고 조립 부문에 이만 킬로와트 대 육만 킬로와트의 비율대로 뿜빠이 좀 되겠죠. 요 금액에. 그죠? 음. 그러면 동, 이거 계산하시면 십사만 얼마, 십사만 사천 원인가 나오거든요. 음, 그러면 동력 부문은 절단 부문한테 총 십사만 사천 원 나눠줘야 되고요. 맞죠? 어, 그러면 둘을 합치면 총 팔만 킬로와트 제공하는 거죠. 이게 고려 안 하는 거니까. 맞죠? 어, 팔만, 팔만 킬로와트 중에 절단 부문한테 제공하는 동력은 이만 킬로와트잖아요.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동력 부문이 제조 부문인 조립 부문한테 보내줄 금액은 십사만 사천 원을요. 전체 팔만 킬로와트 중에 조립 부문한테 제공하는 게 육만 킬로와트죠. 자, 이렇게 보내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절단 부문은 본인의 원가 오십, 그죠? 어, 동력한테 받은 거 이 금액이고요. 수선한테 받은 게 이 금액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게 전체 절단 부분의 총 원가가 될 거예요. 자, 계산하시면 오십육만 원 정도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제조 부문인 조립 부문의 총원가가 사십만 원, 지, 지부문의 원가 사십에 동력한테 받은 게 요 숫자, 그 다음에 보조 부문인 수선 부문한테 받은 게 요 숫자죠. 맞죠? 이걸 다 더하면 이게 조립 부문의 총원가 될 거예요. 그죠? 되시, 되셨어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십 분 쉬었다가 우리 교재에 또 그 관련된 문제 있거든요. 단계배분법. 이거 하나 더 풀어볼게요. 자, 십 분 쉬셨다가 네, 두 시 오 분에 시작하죠, 여러분들. 두 시 오 분에.